자, 이번 문제는 아까 삼 번에 음, 대손 충당금 및 대손금 조정명세서에 의해서, 어, 이어서 제사십육 회에 나와 있는 네 번째 문제예요. 세금과 공과금 명세서라고 되어 있는데, 세금과 공과금에 대한 명세서는요, 여러분이 자료를 보시게 되면 뭐 별반 그렇게 어렵지 않게 몇 번만 숙달하시게 되면 그 뭐 세무조정 항목들에 대해서 송, 대부분 손금 불산입이죠. 세금과 공과금에서 명세를 보고 거기서 손금 불산입에 해당되는 것들이 어떤 것들인지를 우선 선별을 하셔야 될 거고, 그 선별한 항목들에 대해서 어, 소득 처분을 해주시게 되면 끝나는 거예요. 그래서 내용 자체로 보-, 본다면 여러분이 반복되는 그 유형들의 항목들, 또 세금 조정, 세무조정 항목들을 갖다가 몇 가지만 암기를 해놓으시면 무난하게 맞출 수 있는 그런 문제 유형이 될 것이고, 실무에서도 어, 거의 대부분 발생하는 항목들이요, 거의 비-, 음, 비슷하답니다. 여러분들이 학습하실 때도 실무에서, 음, 업무를 보실 때도 그 항목들 한번 어떤 식으로 나타나는지, 또 세무조정은 어떻게 해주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얘는 놓고요. 세금과 공과금 명세서 여기 있죠? 클릭해서 열어보고요. 자, 일단 우리가 해줘야 될 사항은 세무조정의 참고자료는 기장된 자료 조회하라고 되어 있죠. 기정 코드 번호는 오백십칠 번하고 팔백십칠 번 세금과 공과 계정만 반영하도록 할 것이라고 되어 있단 말이죠. 옆에 보시게 되면 계정별 원장 블록이 되어 있어요. 예, 옆에다가 손금 불산입만 별도 표기하기, 즉 코드 번호 일 번만 치고 엔터 치면 손금 불산입 항목이라고 옆에 자동으로 표시가 되는데, 그런 거 불-, 어, 사용할 수 있는 기능이랍니다. 한 번만 봐주시면 알겠죠. 그다음에 여기 계정별 원장 블록이 클릭하시게 되면 여러 가지 계정들이 쭉 다 나타나 있어요. 그래서 이 계정 과목 조회하는 게 아니라 그냥 확인만 누르시면 해당하는 자료들 쭉 불러올 거예요. 그럼 보시면 환관비에 해당되는 거, 그다음에 오백 번대 제조경비에 해당되는 거 나뉘어져서, 어, 결산할 때 회계 처리됐던 항목들을 쭉 다 불러왔죠. 자, 이 주어진 항목들 중에서요, 여러분들이 해당되는 거, 손금 불산입에 해당되는 것만, 어, 클릭해서 구, 여기 구별해 놓으시고요. 구별, 구별해 놓으신, 구분해 놓으신 그 항목들에 대해서 세무조정 해주시면 돼요. 자, 그러면 여기서 인지세, 자동차세, 얘네들은 별반 상관없고요. 폐기물 처리 과태료라고 되어 있죠. 여기 일 번이라고 일 번 이렇게 입력하시면 송금 불산입 표시되죠. 밑에 보시게 되면 영 번은 송, 송금 산입은 영 번, 송금 불산입은 일 번, 송금 불산입 취소는 이 번, 뭐 이런 식으로 나타나 있죠. 음, 그거 보고 그냥 입력한 거예요. 네, 면허세, 음, 당연히 그 송금 산입되는 항목이고요. 송금이고요. 자동차세, 등록세, 재산세, 이거 이 과태료 돼 있죠. 이거 일 번 송금 불산입. 그 다음에 재산세, 대표이사 자택에 대한 그 세금, 세금공과로 처리해놨는데 이거는 가지급금 처리해놨을 것이고 회사에서 대신해 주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이 항목은 송금 불산입으로 해주셔야 될 거겠죠. 건물에 대한 재산세, 면허세, 법인 균등분 주민세, 그 다음에 취득세. 취득세도 마찬가지로 취득세는 세금과 공과로 치면 안 되고 얘는 자산 처리해야 되죠. 토지라고 기록해야 되는데 비용 처리를 해놨어요. 일단 여기 세금과 공과라고 하는 어, 비용 계정에서는 세, 어, 세무조정으로 송금 불산입 이렇게 처리해 놓으시고요. 산재보험료, 연체료, 자동차세, 여기 마지막 거 주차 위반 과태료. 지금 총 나와 있는 항목이 어, 여섯 개, 다섯 개 항목이 나와 있죠. 합계 금액은 밑에 송금 불산입 합계 금액 나와 있고요. 이 각각의 항목에 대해서 여러분이 세무조정과 세무조정은 물론 다 송금 불산입이겠죠. 어, 얘는 소득처분이 문제일 것 같네요. 합계 등록 누르셔서 이 항목들에 대해서 이렇게 보시면서 다 송금 불산입 항목이니까 여기다가 다 입력해 주시면 되겠죠. 첫 번째 거는 폐기물 처리, 폐기물 처리 과태료 금액은 이십만 원이라고 되어 있고요. 소득처분은 기타 사회지출. 음, 여기는 여기 지방자치단체나 뭐 등등 납, 납부를 했을 테니까 음, 당연히 기타 사회지출 처리하시면 되겠고요. 두 번째 거는요. 속도 위반, 이건 지방자치단체겠죠. 속, 속도 위반 과태료 해놓고서는 속도 위반 과태료 얼마인가요? 삼만 오천 원. 얘도 기타 사회지출 지방자치단체에 납부했을 테니까요. 자, 세 번째로는 재산세. 재산세, 대표이사 거죠? 대표이사 자택 거. 얘도 송금 불산입인데 금액은 삼십사만 사천 원. 이렇게 해주시고 얘는 상여 처분해야 되겠죠? 대표이사가 가져간 거니까. 자, 그 다음에 나와 있는 거는 여기 취득세, 토지죠? 취득세, 토지에 대한 거. 얘도 송금 불산입 항목이니까 금액은 토지에 대한 게 사백팔십만 원.
예, 마찬가지로 기타 사회지출 처리해 주시면 되겠고, 마지막으로 주차 위반 과태료, 주차 위반 과태료 해서 금액은 육만 원, 얘도 기타 사회지출. 그러면 여기 입력된 항목이 요 금액에 대한 거, 여기 오백사십삼만 구천 원에 대한 것도 금액 똑같은 거 다 세무조정과 소득처분 해주셨습니다. 저장해 놓으시고요. 복귀. 그러면 여기 사 번 문제에 해당되는 세금과 공과금 명세서 이렇게 다 반영이 돼서 끝나게 됐다는 얘기예요. 되셨나요? 자, 그 다음에 오 번 문제 볼게요. 오 번 문제는 소득금액 조정 합계표라고 문제가 나왔는데, 지금 오 번 문제 소득금액 조정 합계표는요, 지금 조금 전에 우리가 여기 합계 등록 눌러서 여기 반영했던 거, 여기 똑같이 이 항목들에 대한 걸 반영만 해주시면 된답니다. 어떻게 보면 이 항목들을 갖다 잘 숙지가 되어 있다면, 사실 제가 문제 풀어보니까 이 문제가 계속 반복적으로 나오는 항목들인지라 지금 제가 여러분들한테 어, 작년 어, 삼십구 회죠? 삼십구 회부터 제가 프린트 해드렸던 자료를 나눠드렸던 사십육 회까지 지금 제가 해드리는 것까지 지금 회차수로 해서 총 몇 회가 되나요? 오 회하고 육, 칠, 한 거의 칠 회분 정도 되죠? 요 항목들만 여기 계속 반복해서만 풀어보신다 할지라도 문제 맞추시는 데는 크게 많이 지장이 없을 정도라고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 항목들을 하나하나 찬찬히 입력하시면서 여러분이 숙지를 하시면 문제 푸는데, 보편적으로 제가 이 문제 풀어볼 때 시간 걸리는 문제도 있긴 하지만 한 문제당 한 오 분 정도에서 어, 문제를 해결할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시간을 걸리는 건 한 칠 분, 팔 분 걸리는 것도 있기는 한데요. 음, 그만큼 한 문제당 얼추 오 분씩 잡아놓고서 문제를 푸셔야지 구십 분 수업 중에서, 아니 시험 중에서 시간이 지금 딸리지 않지 않을까. 내용들이 원체 좀 많더라고요, 보니까. 자, 여하튼, 음, 연습만이 여러분이 자격증을 취득할 수 있는 지름길이다. 뭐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자, 저장해 놓은 거 다시 나가고요. 자, 여기서 소득금액 조정합계표에 반영될 것들을 제가 여기서 하나씩 보면서 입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별도로 소득금액 그 합계표에다가 그 수-, 음, 임-, 여기 불러올 때는 이 항목이에요. 소득금액 조정합계표 명세서 클릭하시면 우리가 입력했던 항목 얘를 불러오게 돼요. 여기다가 이제 하나씩 문제를 보면서 제가 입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일단 소득금액 조정 합계표에 반영돼야 될 자본금과 적립금 조정 명세서의 첫 번째 비용, 선급비용이라고 나와 있죠. 그럼 작년도에, 어, 작년도가 이천이십 년도였다면 이천이십일 년도에 대해서, 어, 선급비용에 대해서 지금 얜 어, 손금 불산입 유보 처분해 놓았던 금액인데 이천이십일 년 돼, 돼서 이제 얘는 당기것이 됐을 테니 당연히 손금 산입으로 됐겠죠. 그 문제 일 번에 보시게 되면 전기의 선급비용은 전액 당기 중에 해당 기간이 경과했습니다. 그러면 이 손금으로 산입해 주란 말이라는 뜻이죠. 손금 산입에 대해서 여기다가는 전기 선급 비용 해놓고 말 그대로 보험료 금액은 얼마라고 되어 있냐면 이십이만 원이요. 이렇게 써주시고 얘는 유보, 이거 감소시켜야 되죠. 두 번째 것도 마찬가지예요. 전기 기부금, 전기에 기부를, 기부를 했었는데 문제 이 번에 보시게 되면 전기의 기부금은 미지급분으로 당기 연도, 어, 당해 연도에 현금 지출 발, 현금주의죠. 기부금에 대해서는 올해 얘가 비용으로 인정됐다는 뜻이에요. 그럼 전기에도 미지급을 해놨을 테니 전기에, 음, 손금 불산입에 유보 처분해놨던 것을 당기에 지금 이 손금으로 인정을 해서 추인을 해줘야 되죠. 전기 기부금에 대해서 금액은 삼백만 원, 당기에 유보 감소시켜주면 손금으로 인정된다는 뜻이에요. 이 두 가지 반영을 해봤고요. 세 번째 문제는 손익계산서에 법인세 등 규정이 이거 너무 많이 했죠? 법인세하고 법인지방소득세는 손금 불산입 항목이에요. 그래서 쓸 때도 법인세 등 손금 불산입 항목 금액으로 천백팔십만 원 써주시고 얘는 기타 사회지출이었었어요. 음, 이렇게. 네 번째, 정기예금에 대한, 어, 기간 경과분, 그 미수이자 오십만 원을 계상했다고 얘기한다면 지금 일단 차변의 미수수익, 대변의 이자수익 이렇게 해서 이자라고 하는 우리 수익금액이 발생한 걸로 회계 처리를 해 놓았다는 얘기죠. 근데 얘는 실제로, 어, 지금 발생된 것도 아니고 우리가 발생주의에 의해서 손익의 예상에 해당되는 금액으로 재무회계로 처리해 놓은 계정이지만 지금 법인세법에서는 이 미수이자에 대해서 입금으로 인정해주지 않는다는 얘기죠. 즉 입금 불산입이에요. 여기 문제에서, 어, 귀속, 손익의 귀속 시기가 도래하지 않았다고 명시를 해놨죠. 여기는 입금 불산입 항목으로 해서 여기 미수이자 금액은요, 정기예금에 대한 거 오십만 원 이렇게 해주시고 얘는 언젠가 다음 해가 되면 돈 받겠죠? 유보 발생 이렇게, 어, 얘기해 주시면 되겠고요. 두 번째 거, 다섯 번째 거죠.
단기매매증권의 평가이익, 단기매매증권의 평가이익도 마찬가지로 법인세법에서는 단기매매증권의 평가이익, 어, 임의평가에 대해서는 인정해주지 않기 때문에 얘도 평가이익은 회계상으로는, 어, 평가이익으로 계산을 해 놓았겠지만 법인세법에서는 이 평가이익에 대해서 익금 불산입을 합니다. 익금 불산입, 그다음에 단기매매증권 평가이익 이 금액에 대해서 백오십만 원 익금 불산입, 여기도 유보해놔야 되겠죠. 평가된 거니까. 자, 그 다음에 자기주식 처분이익, 음, 자기주식 평가가 아니라 얘는 처분이죠. 근데 자기주식이니까 자기주식은 문제에서도 가로 쳐놓고 자본잉여금, 자본계정에 들어가 있다고 지금 표시를 해놓고 있네요. 그럼 얘는 익금에다가 포함을 시킵니다. 익금에다가, 음, 자기주식 처분이익 해놓고서는 금액은 이백만 원 이렇게 해주시고, 얘는 지금 자본계정에 들어가 있죠. 음, 자본잉여금이란 게죠. 여기 기타라고 해서 오 번 선택해 주시면 되겠죠. 아, 칠 번이네요. 기타 소득이 아니라 기타 잉여금에 자본계정에 들어가 있다고 반영을 소득처분 해주시면 된다는 얘기고요. 마지막으로 상여금 판관비 계정에 지급 규정이 없는 임원, 음, 사용인 거 직원들 거는 상관없지만 임원 거 육백만 원에 대해서는 손금 불산입합니다. 뭐 손금 불산입해서 여기, 어, 임원 특별 상여금 이렇게 해놓고서는 육백만 원은 손금 불산입. 그럼 당연히 얘는 소득처분은 상여 이걸로 이렇게 처분해야 되겠죠. 이렇게요. 그래서 소득금액 조정 합계표에 대한 내용들은 우리가 그 소-, 세무조정하고 소득처분하는 것에 대한 내용들을 순서대로 이렇게 반영하면 될 거고, 지금 추 문-, 문항을 보아하니 소득금액 조정 합계표 점수는 배점은 칠 점인데 문항도 일곱 개 나와 있죠. 이 하나당 일 점씩 이렇게 부분 점수가 가능할 것으로 보이네요. 얘도 저장을 이렇게 띵 해놓으시고요. 어, 이렇게 하게 되면 지금 우리가 풀어봤던 제사십육 회 기출문제, 또 제가 프린트물로 나눠드렸던 여기 사십육 회까지의 법인세 관리만 집중적으로 총 일곱 회, 칠 회분을 한번 쭉 연달아서 풀어봤어요. 여기에서 일 년 동안 발생될 수 있는 것들은 대부분 한 번씩 다 발생을 해봤기 때문에 요 자료만 갖고 일단 충분히 연습을 하시면서 학습을 하시게 되면 어, 여러분이 자격시험 보러 가셔서 문제 풀 때 크게 문제가 되지는 않겠다 싶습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음, 제사십육 회, 어, 문제 오 번, 어, 여기 법인세 관리 설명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